어? 정답. 정답. 노래, 아.
어, <laughs> 이거.
<laughs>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?
오. 머라이어 캐리. <laughs>
안녕하세요. 서른한 살 정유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사십구 세 김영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육십오 세 이금용입니다.
어렸을 때 케빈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 트리 엄청 큰 거 나오거든요. 뉴욕에 있는. 저는 크리스마스 하면 그건 늘 생각나요.
저는 케이크. 저는 케이크에 좀 진심이어가지고. <laughs>
음, 크리스마스 하면 캐럴송이 생각나죠. 연말 되면은 뭐 여기저기서 캐럴이 울려 퍼지고 또 캐럴 들리면은 아, 크리스마스가 왔구나.
아, 근데 저는 산타를 한 번도 믿어본 적이 없어요. 대신 저는 루돌프를 진짜로 믿었어요. 루돌프를 거의 고등학교 때까지는 진짜 루돌프가 존재하는 생명체인 줄 알았어요.
저도 산타를 믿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산타한테 뭐 받고 싶어요? 이렇게 했지만 이미 산타가 없고 부모님이 준다라는 거를 <laughs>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우리 세대 사람들은 산타를 만나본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때는 사실 뭐 먹고 살기가 다 힘들었으니까
일단은 저는 설레는 이유는 반짝반짝한 전구들이 너무 좋아요. 이게 막 되게 반짝반짝하고 있으면 없던 희망이 생기는 느낌이에요.
저는 그냥, 그냥 크리스마스라는 자체 그냥, 그냥 막연히 설레는 것 같아요.
신앙인으로서 예수 탄생을 기뻐하는 그런 걸로 설레는 거죠.
세례명이 뭐예요?
요셉입니다.
요즘은 집에 있는 거 좋아는 하지만 저는 크리스마스에 공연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.
요즘은 크리스마스를 거의 이제 가족들과 함께 제가 이렇게 선물 다 나눠주고 선물 풀어보면서
애들하고 다 같이 성당에 갔다가 또 미사 보고 그러고 나와서 집에 와서 같이 지내는
초등학교 삼, 사 학년 때쯤에 이제 봉투에 부모님께서 만 원을 넣어주셨더라고요. 아, 이제는 네가 사고 싶은 걸 사라라고 돈을 넣어주셨는데 그게 약간 제일 좋았어요.
네, 남친한테 받았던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위한 그 하얀색이 이렇게 있는 패드.
벙어리 장갑과 목도리가 생각이 납니다. 왜냐하면 그 엄마가 손수 떠서 만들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었던 장갑과 목도리, 음, 잊을 수가 없죠.
그냥 요즘은 기프트콘? 커피나 이런 거 그냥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되게 실용적이고
내가 내 돈 주고 사긴 좀 뭐한데 이렇게 누가 주면 좋은 거. 액세서리나 이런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것들.
선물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물건이나 이런 거에 크게 욕심 없고 자식들이 찾아와 주는 게 제일 큰 선물입니다.
창밖을 보라.
음, 빠르다.
덜 들은 것 같아요.
일 초 안 된 것 같아.
종소리 울려라. 아닌데. 조금만 더 길게 들려. 삼 초 들려주세요. <laughs> 더, 더, 더 몰라줘서.
뭐지?
쭉 들려드릴게요. 정답 외치시면 됩니다.
산타 우리 마을에 오셨네. <laughs> 그게 울면 안 돼도 아니잖아. 울면 안 돼요? 정답, 울면 안 돼. <laughs> 아, 근데 그 원래 원곡 제목은 산타 우리 마을에 오셨네요.
정답! 루돌프 사슴코! 어? 정답. 정답. 노래, 아, 어. <laughs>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?
정답.
오,
나 지금, 아니, 저 영어를 뱉는 거에 대한
머라이어 캐리. <laughs> 어떤 생각이 안 나.
노래 제목이 생각이 안 나요. 옛날에.
잠깐만. 걸어갔어요. 그, 그 겨울의 찻집.
음, 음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외로워요. 커플 지옥. <laughs> 솔로 천국. <laughs>
그냥 어, 가족들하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좋은 시간?
어릴 때 엄마 따라서 이제 크리스마스 날 성당에 갔던 아, 그런 기억들이 있어서 음, 어머니가 생각나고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래서 더 애틋하게 생각이 나고 그렇습니다.
요즘은 크리스마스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 계기로 약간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게 됐고.
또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또 약간 진짜 또, 또 막연한 이 설레임 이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서 또 그냥 무덤덤하게 지나가지 않고 또 이번 크리스마스도 또 열심히 설레어 보겠습니다. <laughs>
올 크리스마스에 많이 위로받고 어, 다들 좀 어려움을 극복해 줬으면 좋겠어요. 음.